2월 8일 NBA 리그 요약 정보와 배당 산정 승률 그리고 예상 라인업과 추천 배팅 순서대로 설명드리며 본 영상에서 안내드릴 3개 경기 중 2월 8일 9시 일정인 첫 번째 경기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샬럿은 이전 2월 5일 홈경기에서 클리블랜드를 상대로 한 점 차의 아쉬운 패배와 연속 경기 일정이었던 직전 2월 6일 홈경기에서는 마이애미를 상대로 18점 차 패배를 맞으며 4연패의 흐름 속에 시즌 28승 26패의 성적을 기록하였고, 특히 마이애미를 상대로는 라멜로볼과 테리 로지어 그리고 마일스 브리지스가 분전했지만 켈리 우브레의 부진과 로테이션 수비 속도가 떨어지면서 무리한 도움 수비에 나서며 오픈 3점 슛을 허용하는 경기 양상 속 고든 헤이워드의 복귀 후 두 번째 경기에서 22분여 출전 동안 무득점으로 퍼포먼스를 보여주지 못하는 가운데 세컨 유닛 싸움에서도 무참했던 경기력을 보여준 토론토는 이전 2월 4일 홈경기에서 시카고를 상대로 연장전에 치열한 접전 끝에 7점 차 승리와 연속 경기 일정이었던 직전 2월 5일 홈경기에서는 애틀랜타를 상대로 9점 차의 승리를 올리며 5연승 흐름 속 시즌 28승 23패의 성적을 기록하였고, 특히 애틀랜타를 상대로는 백코트 에이스인 프레드 밴블릿이 상대 코트를 장악했으며 6명의 선수들이 고르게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하며 파스칼 시아캄의 기동력에 물이 오른 모습을 보였고, 게리 트렌트 주니어의 든든한 야투 지원과 아누노비도 수비에서 높은 에너지를 보이며 부상자들의 복귀 이후 다시 정상 전력을 회복한 모습의 경기력을 보여줌. 샬럿은 최근 팀 전반 최악의 경기력으로 4연패라는 성적을 기록하며 상당한 침체 속에서 고든 헤이워드가 복귀하였지만 직전 경기에서 22분 출전 무득점이라는 참담한 경기력을 보여줬고, 토론토는 1차전에서 결장했던 프레드 밴 플릿이 합류하여 클러치 타임에서 한 발 앞서는 경기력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되며 전반적인 상황을 고려 근소한 차이로 토론토의 승리가 예상됨. 이어서 2월 8일 10시 일정인 두 번째 경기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카고는 back-to-back 일정이었던 이전 2월 5일 원정 경기에서 인디애나를 상대로 7점 차 승리와 직전 2월 7일 홈경기에서는 필라델피아를 상대로 11점 차의 패배를 맞으며 33승 20패의 시즌 성적을 기록하였고, 특히 필라델피아를 상대로는 더마 드로잔과 니콜라 부세비치가 힘써주었지만 잭 라빈, 코비 화이트 그리고 론조볼과 알렉스 카루소를 포함하여 총 5명의 선수의 결장 공백이 크게 작용하는 가운데 니콜라 부세비치의 휴식 구간에 골비사수가 난항을 겪으며 주축 선수들의 공백의 틈을 벤치에서 메우다 보니 세컨 유닛의 경쟁력이 떨어졌던 아쉬운 경기력을 보여줌. 피닉스는 이전 2월 4일 원정 경기에서 애틀랜타를 상대로 11연승이 중단되는 9점 차의 패배와 직전 2월 4일 원정 경기에서는 워싱턴을 상대로 15점 차 승리를 올리며 시즌 42승 10패의 성적을 기록하였고 특히 워싱턴을 상대로는 크리스 폴을 주축으로 데빈 부커와 주축 선수진들 모두 야투 효율성은 다소 떨어졌지만 디안드레 에이튼과 자베일 맥기가 골밑을 장악하며 리바운드 싸움에서 22개 마진을 기록하였고 팀 전반 상대적으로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으며 준수한 경기력을 보여줌. 연속 경기 일정으로 경기에 임하게 될 시카고. 최근 5명의 선수가 결장하며 전력에 큰 구멍이 생긴 상황. 반면 피닉스는 최근 11연승이라는 행보를 보이며 게임을 영리하게 주도하고 있고 현재 라인업 기준으로는 피닉스의 압도적 우세지만 다음날 필라델피아와의 back-to-back 일정을 위한 선수진들의 컨디션 관리와 시카고의 코비 화이트도 복귀 가능성이 열리며 약간의 반전 가능성이 생긴 상황. 전반적인 상황을 고려 피닉스의 승리로 끝날 경기로 보여짐. 이어서 2월 8일 11시 일정인 세 번째 경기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유타는 이전 2월 3일 홈경기에서 덴버를 상대로 4점 차의 승리와 직전 2월 5일 홈경기에서는 브루클린을 상대로 23점 차의 승리를 올리며 2연승 흐름 속 32승 20패의 시즌 성적을 기록하였고 특히 브루클린을 상대로는 루디 고베어의 결장이 이어졌지만 도노반 미첼이 부상에서 복귀하며 마이크 콘리와 함께 승부처의 상대 코트를 장악하며 보그다노비치가 외곽에서 활약하며 하산 화이트사이드와 루이스 오닐이 골밑을 사수해주었던 좋은 경기력을 보여줌. 뉴욕은 이전 2월 3일 홈경기에서 멤피스를 상대로 12점 차 패배와 직전 2월 6일 원정 경기에서는 LA 레이커스를 상대로 연장전에 치열한 접전 끝에 7점 차 패배를 맞으며 2연패의 흐름 속에 시즌 24승 29패의 성적을 기록하였고 특히 LA 레이커스를 상대로는 RJ 베럿의 36득점 그리고 줄리어스 랜들의 32득점 16리바운드를 올려주며 분전했지만 후반전으로 갈수록 체력적인 문제점이 노출되며 패배했던 아쉬운 경기력을 보여줌. 뉴욕은 최근 경기들에서 체력적인 문제를 자주 비추고 있으며 후반부에 갈수록 수비력에 구멍이 생긴 모습으로 최근 6경기 1승 5패라는 최악의 전력 상황을 유지하고 있고 유타는 도노반 미첼이 복귀하며 단순 전력상 압도적 우세인 상황에서 홈경기라는 이점을 가지고 전반적으로 유리한 위치에서 무난한 승리를 올릴 것으로 예상되는 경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